이남용 교수의 시론 Long 한양의 수도성곽 세계유산 등재 추진이 서울의 개발 인허가를 흔들지 않도록 법률로 기준을 확정해야 합니다. 한양의 수도성곽, 한양도성, 북한산성, 탕춘대성은 조선수도 한양의 방어체계와 도시구조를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대한민국의 핵심 역사문화유산입니다. 이 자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려는 국가적 노력은 충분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세계유산 추진은 상징이나 선언이 아니라 국가 운영의 약속이며, 약속은 반드시 법률과 제도로 명확히 규정되어야 합니다. 저는 지금 이 사안의 본질이 보존과 개발의 대립이 아니라 기준이 불명확한 상태에서 규제가 먼저 작동하고 있다는 데 있다고 봅니다. 기준이 명확하지 않으면 시민은 계획할 수 없고, 계획할 수 없으면 재산권과 도시의 시간은 멈춥니다. 이 시론은 국회에 제출될 국민민원 신청서의 문제의식과 구조에 의거 작성하였습니다. 감정이나 구호가 아니라 구조와 제도의 관점에서 문제를 진단하고 국회와 정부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 시론을 통해 정직한 국민이 현재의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보존과 삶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양의 수도성곽은 현재 유네스코 세계유산 최종 등재 이전 단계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유산 등재 추진과 보존관리 계획 수립 과정에서 설정된 완충구역, 고도 제한, 경관관리 기준이 국내 법령과 조례, 도시관리 계획에 반영되어 개발 인허가 판단의 기준으로 선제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민은 아직 등재되지 않은 자산에 대해 사실상 최종 등재를 전제로 한 규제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규제가 왜, 어디까지, 어떤 법적 근거로 적용되는지 명확히 설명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운영지침은 국제사회가 공유하는 권고 기준입니다. 그러나 권고는 법률이 아닙니다. 국내에서 재산권과 개발권을 제한하려면 헌법과 법률에 근거한 명확한 규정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혼선은 세계유산 제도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국제 기준과 국내 법치의 경계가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행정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국회의 입법 역할이 요청됩니다. 현재 행정 현실에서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운영 지침이 사실상 국내 법률에 준하는 기준처럼 해석되고 적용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법률에 명시되지 않은 개발 제한이 행정지침이나 내부 기준의 형태로 현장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법치 행정의 관점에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문제입니다. 법률이 아닌 기준이 시민의 재산권을 제한하는 순간 행정의 정당성과 예측 가능성은 동시에 훼손됩니다. 글로벌 스탠다드에서 국제규범은 방향을 제시하고 국내 법률은 실행의 틀을 제공합니다. 국제 기준이 국내에서 작동하려면 반드시 국회의 입법을 통해 번역되어야 합니다. 이 번역 과정이 생략되면 행정은 가장 보수적인 해석을 택하게 되고 그 결과 규제는 과도하게 체감됩니다. 세계유산 추진의 성공은 규제의 강도가 아니라 규제의 정당성과 투명성에 달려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제도는 단계적 관리 체계를 전제로 합니다. 등재 신청 단계와 최종 등재 이후 단계는 관리의 목적과 강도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현재 한양의 수도성곽을 둘러싼 제도 환경에서는 이 단계 구분이 법률로 명확히 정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결과 행정은 최종 등재 이후를 가정한 규제를 선제적으로 적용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행정의 의도 문제가 아니라 제도 설계의 문제입니다. 단계가 법률로 구분되지 않으면 행정은 가장 안전한 선택, 즉 가장 강한 규제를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선택은 도시의 역동성을 위축시키고 시민의 재산권 행사를 장기간 제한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단계별 규제 범위를 법률로 구분하는 것은 규제를 완화하자는 것이 아니라 규제를 정확히 하자는 요구입니다. 문화유산 관련 개발 인허가 체계는 중앙행정기관, 서울시 자치구로 이어지는 다층 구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구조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문제는 이 다층 구조가 국민에게 하나의 기준으로 인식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동일한 입지, 유사한 개발 행위임에도 적용되는 기준과 요구 조건이 달라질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면 행정 전반에 대한 신뢰는 급격히 낮아집니다. 중앙은 보존 원칙과 허용 기준을 제시하고 서울시는 도시관리 계획과 경관 기준을 운영하며 자치구는 인허가를 집행합니다. 이 역할 분담이 법률과 표준으로 명확히 정리되지 않으면 해석의 여지는 늘어나고 결과의 일관성은 약화됩니다. 공공성은 엄격함이 아니라 일관성에서 완성됩니다. 일관성 없는 규제는 공익을 훼손하고 분쟁만 증폭시킵니다. 개발 인허가 기준이 명확히 제시되지 않으면 시민은 토지 이용 계획을 합리적으로 수립할 수 없습니다. 개발 가능 여부에 대한 사전 예측이 어려워지면 투자와 정비는 지연되고 그 지연은 장기간의 재산권 행사 제한으로 누적됩니다. 이 문제는 개인의 불편에 그치지 않고 도시 전체의 비용으로 전가됩니다. 주거 공급은 늦어지고 노후 건축물의 개선은 미뤄지며 지역 경제의 활력은 약화됩니다.
재산권 제한이 공익적 목적에 의해 발생한다면 그 제한은 명확한 기준과 함께 합리적인 보완 장치를 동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익은 특정 시민에게 비용을 전가하는 명분으로 오해받게 됩니다. 예측 가능성을 제공하는 것은 행정의 선택이 아니라 기본 책무입니다. 국회는 한양의 수도성곽 세계유산 등재 신청에 따른 개발 인허가 기준을 법률로 명확히 규정해야 합니다. 등재 신청 단계와 최종 등재 이후 단계의 규제 범위를 구분하고 완충구역, 고도 제한, 경관 규제의 적용 기준을 법률 체계로 정렬해야 합니다. 유네스코 운영 지침의 국내 적용 원칙을 명확히 하여 행정지침이 법률을 대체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중앙행정기관, 서울시, 자치구가 동일한 법적 기준을 적용하도록 일관성 확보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개발 제한에 대해서는 보상과 완화, 대체 수단을 포함한 권리구제 장치를 법제화해야 합니다. 이것이 문화유산 보존과 국민의 기본권을 동시에 지키는 입법의 역할입니다. 입법은 출발점이며 완성은 행정의 구현에 있습니다. 법률로 정해진 기준은 국민이 쉽게 접근하고 즉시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자정부와 디지털 플랫폼 정부의 관점에서 민원 서비스를 전면 재설계해야 합니다. 국민이 토지의 주소만 입력하면 적용되는 규제, 개발 가능성, 필요한 절차와 예상기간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원스톱 민원입니다. 더 나아가 행정기관 간 협의와 자료 연계가 내부적으로 자동 처리되어 국민이 여러 기관을 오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노스톱 민원입니다. 규제의 근거, 판단 기준, 진행 상황, 이의 신청과 구제 절차까지 하나의 디지털 플랫폼에서 제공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개인의 계획과 재산권이 실질적으로 보호됩니다. 이러한 제도 개선은 문화유산 보존과 도시 발전의 균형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울 시민의 재산권과 개발권에 대한 법적 안정성이 확보되고 행정기관 간 혼선과 분쟁은 감소합니다. 세계유산 제도는 갈등의 원인이 아니라 도시 경쟁력을 높이는 플랫폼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국제사회는 규제가 강한 나라보다 관리체계가 신뢰받는 나라를 높이 평가합니다. 문화유산 보호는 국가의 중요한 책무입니다. 그러나 그 책무는 반드시 법치의 틀 안에서 수행되어야 합니다. 한양의 수도성곽 세계유산 추진이 서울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국회가 기준을 세우고 정부가 디지털로 구현한다면 보존과 시민의 삶은 충분히 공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이 시론을 통해 국민과 국회에 드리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이남용 교수의 시론롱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